자, 이번엔 상대가 저그가 걸렸네요. 상대가 저그가 걸렸어요. 맵은 투혼인 것 같습니다. 투혼. 손놀림이 많이 어색하더라도 그죠? 예. 봐줄만은 하잖아요. 그죠? 예. <clears throat> 운이 좋았다라는 겁니다. 그 승부의 세계는 마 자신 있나 라고 채팅치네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흠이라는 정도의 표현이면 괜찮지 않나요? 오지게 뚜까 맞는 거다. 크으, 지렸다. 여러분들 지렸다 인정? 그것은 막말로 떼민당이.
더 필요합니다.
귀엽노 드립. <laughs>
부족합니다.
살발하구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귀엽노 드립 지려버렸지. 손이 아직까지도 많이 어색하네요. 예. 공백을 갖다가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무시할 수는 없어요. 상당히 귀여운 친구가 걸린 것 같습니다. 일단 원서치가 됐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홀리 쫄라예. 일단 상대 오버구.
삼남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오지게 뚝 까맞으면 그 다음은 주종드립 예상합니다.
아이고, 삼남매님께서 유튜브로 2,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지게 뚜까 맞으면 그 다음은 주종드림 예상합니다. 홀리 쬐. 근데 하하 참 이게 이거 쉽지가 않아요. 이번 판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뭔가 상대가 자신감이 있어 보이고 뭐 점수도 그렇게 낮은 점수대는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뭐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생각도 비슷하죠, 그죠? 예. 어! 어! 오우 짜라예. 살발하구만. 아우, 손이 많이 굳었네요, 그죠? 막말로 뭐라고요? 막말로 살발하구만. 살발합니다.
<clears throat> 질질 싸버리겠는데요. 이 녀석의 패왕색 패기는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을 정도의 패기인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살벌해요. 패왕색 패기 지렸다 인정? 패왕색 패기 질질 쌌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카를리님 후원 7,400원 감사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뵈서 너무 기쁘네요. 유유도키윽 내 함찰째게 해주세요. 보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카를리님께서 NZ 달러 뭡니까 저거 10달러? 예? NZ 달러로 10달러 원 정말 감사합니다. 수유님께서 12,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이고, 보고 싶으셨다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게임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상대가 아주 웃고 있네요. 그렇죠? 도대체 왜 웃고 있는 거죠? 저만 이유를 모르겠나요? 도무지 왜 웃고 있는 것인지 저는 아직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죠? 왜 웃는 것이죠? 이유가 뭐죠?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웃는 이유가 뭘까요? 예? 도대체 왜 웃는 거죠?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그는 도대체 왜 웃은 걸까요? 예? 허파에 바람이 든 걸까요? 허파에 바람이 들었나? 아니면 무슨 좋은 일이 있나요? Spawning 깨도 되겠니? 안 되니? 되니? 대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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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하란 말이야, 대답하라, 대답하란 말이야. 깨도 되겠니? 깨도 되겠니? 대답해, 대답하란 말이야! 대답하라고 했지, 대답하라고 했지, 대답하라고 했지.
허리짜라예. <laughs> 질질 싸버렸지. 내가 대답하라고 했지. 야, 이 자식아.
삼남매님 후원 18,600원 감사합니다. 유튜브 후원 리셋 인정 어인정.
아이고, 삼남매님께서 18,600원 후원!
김민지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김희진님께서 살라이 뽕따이 하시면서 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살라봉따이야.
찌그마 감사드립니다. 게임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찌그마 감사드립니다. 정말 살벌한 것 같습니다. 정말 채팅은 치지 않겠습니다. 그래야지 더 타격이 있을 것 같거든요, 상대에게. 그죠? 예. 인정? 그것은 막말로 씨빈당이야. 채팅을 하지 않았을 때 더 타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에게. <laughs> 왜냐고요? 숨기고 있으니까. 인정? 인정. 수고하셨고로 또로또로또로또로또로또로또 따다다다다다이 따다다다땡땡땡땡땡. 엄마 이거 실화냐? 이거 뭐 실화냐? 어이? 이거 뭐 뭐라고요? 이거 뭐 실화냐 뭐야? 어? 엄마야, 사람 감 떨어질 뻔했네. 형씨 막말로 적당히 하세요. 예? 적당히 하세요. 공일업이 됐네요. 이를 어쩝니까? 죄송한데 이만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일업이 다 됐네요. 세상에나 질럿이 이를 우지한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일업이 됐다고 합니다. 어이구, 어쩌다 보니 소리가 커졌네요. 이를 어쩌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마이크가 켜졌네요. 에코가. 수고하셨고요. 뭐라고요? 수고하셨고요. 질질 싸버렸죠. 뭐라고요? 질질 싸버렸네요. 그렇죠? Overlord 여기 있나요? 없나요? 말씀하세요. 있다고요? 없다고요? 말씀하세요. 빨리.
어? 이런 젠장이네요. Overlord 앞마당에 있을 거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직 없다고요? 그러면 곧 나오겠네요. 맞습니까? 3, 2, 1. 번지 어세케랍야 펄랄랄라 아직 안 왔네요. 죄송합니다. 수고하셨고요. 본진에 있겠네요. 그러면 그죠? 예. 안 나왔나요? 없나요? 수고하셨고요. 앞마당에 나왔겠네요. 그죠? 예. 수고하셨고요. 정말 수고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주 그냥 딸딸하구만. Overlord 있나요? 정말 질질 싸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무런 채팅이 사라진 거 보니 맨정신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만 느끼는 건 아니죠? 정면 쪽에 overlord가 많이 있겠죠. 그죠? spore도 있으니까 맞죠? 조금 나왔네요. 그죠? 예. 요거는 zealot과 어택땅을 동시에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까지 corsair를 중간에서 위협을 하는 거죠. 그죠? 나 조만간에 죽이러 간다. 조금만 기다려라. 많이 무섭다. 그지? 간다. 간다. 3, 2, 1. 아우. 수고하셨고요. 질질 싸버렸죠. 홀리 좌라예. 홀리 좌라예. 홀리 새끼 수고하셨고요. 질질 싸버렸지. 많이 아픈 것 같습니다. 내색은 하지 않고 있어 보이고요. 그렇죠? Reaver power up도 눌러주고 zealot도 추가적으로 생산해줍니다. 질질 싸버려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따라라라라라라 제게 하우. 죽어도 상관이 없죠. 왜냐고요? 본진 쪽에 Reaver 떨어지니까요. 수고하셨고요. Reaver 깨러볼라. GG 나와버렸죠. 수고하셨네. 올리 좌라예.
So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
오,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don't need to hang my stocking there upon the fire.